딴. 알람 설정이나 구독 눌러주세요. 찌찌 빠쭈. 찌찌 눌러주세요. 파추추 아닌 건나? 피셔, 파이, 오즈, 헤어, 페. 야, 프레시! 예, 헤이, 헤이, 왜? 어, 와, 씨! C, C, O, V, O, C, C, We are C, four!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헤이, 바로 던져버리기 빠세! 목가락을 바로 부여트려버리기! 가기가기 아작아작 잘 씻고 있다. 뜯어먹어! 오호, 웃기자 그래! 목이 들랑 나가는데! 그래, 맞아. 오늘은 갈기갈기 찍어 먹은 맛있는 치킨 고깃집을 먹을 거야. 헛소리 하지 마. 삐! 구독해줘. 오, 아, 내 눈! 뚝배기? 바보인가? 아니면 천재인가? 그렇다, 왜 헛소리 하지 마. 그러니까 이 발토님을 조심하라고 했잖아. 꾸쪽까까. 딴딴딴딴딴딴딴딴딴
헤이 딴딴딴
따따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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